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5시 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군공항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 광주시가 먼저 통큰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기자간담회를 열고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통과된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군공항 이전 후보지에 대한 지원책 마련과 민간공항 우선 이전 등 광주시가 먼저 통큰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이전 후보지 선정 과정 추진이 급하게 일방적으로 추진돼서는 안 된다며 강기정 광주시장에게 이런 뜻을 전했고 광주시와 국방부 등과 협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목포대학교 총학생회와 무안여성발전위원회 등 4개 단체 회원들이 전남도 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광주 군공항 무안군 이전 찬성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광주 군공항 이전 수용에 대한 무안군의 전향적 자세를 촉구하며 이제 무안 군민들도 반대의 길을 멈추고 선입견을 벗어나 무안군 미래를 위해서 어떤 선택이 옳은 것인지 깊이 따져봐야 할 시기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최근 이상 저온으로 피해가 발생한 농가의 경영 안정을 위해서 복구비를 지원합니다. 전라남도는 피해 정도에 따라 과수류 1헥타르 기준 농약대 249만 원을 지원하고 피해율 50% 이상 농가에는 생계비와 농업정책자금 상환 연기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남 일부 지역에서는 지난 8일과 9일 이상저온 현상이 발생해 매실과 배, 복숭아 등 828헥타르가 저온 피해를 입었습니다. 최근 정부가 태양광 과잉 발전에 따른 전력계통 안정화를 위해서 출력 제어 조치에 들어가면서 전남 재생에너지 산업 전반에 악영향이 우려됩니다. 출력 제어는 정부가 여름과 겨울철에만 시행했던 전력수급 특별 대책으로 태양광 발전량이 최고치에 달하는 봄철에 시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남에는 지속운전 성능을 보장하는 인버터가 설치되지 않은 태양광 발전사들이 많아서 대책 없이 출력 제어가 이뤄지면 향후 전력망 접속이 어려워지는 등 피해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전 10시 15분쯤 목포시 율도 인근 해상을 지나던 24톤급 근해 안강만 어선이 얕은 수심에 배가 걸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목포해경은 경비함정과 특수구조대 등을 현장에 급파해서 배에 타고 있던 선원 6명이 모두 안전한 것을 확인했으며 파손 부위 등을 점검하는 한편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